인간 새들이 모였다고 해서 찾아간 춘천 대룡산. 저마다 자기 몸만한 큰 배낭 하나씩을 짊어졌다. 배낭 하나의 무게만 십팔 킬로그램 이상. 대체 이 무거운 가방을 들고 어디로 가는 걸까?
paragliding 기체 지금 싣고 있습니다. 이륙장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오늘은 춘천시 패러글라이딩 협회장배 대회가 열리는 날이다. 협회 회원과 동호인 등 팔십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했다.
춘천시 패러글라이딩 협회장배 대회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 경기는 정밀 착륙 부분이라 해서 예, 이륙장에서 이륙을 해서 예, 저희 착륙장에 설치되어 있는 정밀 착륙판에 가장 정밀하게 중앙 부분을 착륙하시는 부분이 우승을 하게 되겠습니다.
대룡산 활공장 이륙장까지는 자동차와 도보를 이용해 오른다. 무엇보다 안전한 비행을 위해 꼭 챙겨야 할 장비가 있다. 헬멧과 두툼한 기체 장비는 물론 하네스, 비행계기 무전기 등의 장비를 갖춘다. 패러글라이딩은 특히 바람의 영향을 매우 많이 받는다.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안전상의 이유로 당일 취소되기도 한다.
아무래도 저희 패러는 바람 이제 바람으로 이제 비행을 하는 거라서 영향을 많이 끼치는 편이에요.
바람도 체크했고 이제 모든 이륙 준비가 끝이 났다.
체크 정리를 내가 해야지만 마음이 편해.
뜨기 좋게 이제 바람 연날리듯이 이제 뜨기 좋게 해주면은 딱
그냥 제가 나갈게요.
드디어 이륙한 패러글라이딩. 한 마리의 새처럼 날아오르는 패러글라이딩. 하늘을 나는 기분, 그 무엇에 비교할 수 있을까? 여기에 겨울 준비에 들어간 자연과 춘천 시내를 한눈에 바라보는 것 또한 패러글라이딩의 재미다.
왼쪽 살짝, 예, 그대로 유지, 방향 유지.
드디어 착륙장이 눈에 보이고 보다 정밀하게 착륙해야 한다.
예, 좋습니다. 그 방향 유지. 왼쪽 살짝 당기시고.
착륙장의 정중앙 타깃에 가장 가까이 착륙하는 종목으로 타깃에서 멀어질 때마다 감점하는 방식으로 채점이 이뤄진다.
오늘이 저기 협회장배인데 어, 아쉽게 조금 제가 포인트를 놓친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도전해 보려고 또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정밀 착륙이라는 종목답게 말 그대로 간발의 차이로 참가자들의 희비가 엇갈렸다.
아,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어, 또 십 센티미터에 가까운 이제 좀 거리로 착륙했는데 아, 아주 만족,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에서 입상한 수상자들은 십이월에 열리는 전국대회에 출전하는 자격을 얻게 된다.
오늘 대회가 끝나고 나면 저희들이 또 곧바로 십이월 십일 날 예, 제주도에서 열리는 문화체육관광부 대회에 저희 춘천팀이 어, 십팔 명이 출전을 해서 우승을 목표로 해서 예, 참전을 하게 되겠고요. 그 대회가 끝나고 나면 올해의 경기는 모두 마무리가 되고 예, 일월 달 초에 저희들이 대만 원정 비행을 또 계획하고 있습니다.
paragliding을 해본 사람들은 매번 하는 비행의 느낌이 다르다고 한다. 그 어떤 비행도 같은 느낌을 받는 날이 없다는 패러글라이딩만의 색다른 매력. 오늘도 인간새들의 화려한 비행은 계속된다.